안녕하세요, 구씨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우리 시아가 구매해준 15,000박, 네, 애결 보내 15,000박 구성이고요. 저번에 10배였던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엄청 디테도 4통을 넣어드렸고 아주 푸짐하게 구성을 했어요. 그리고 디테는 이렇게 까만너구리님, 볼드모트님 도안으로 이렇게 한 통 새거 들어가고 앞부분에 있는 그건 햄뜸님 공주 디테로 알고 있고 프린세스 디테인가? 이것도 앞으로 수선 있는 새거 두 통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는 이거는 취급주의 저희가 한 번인 것은 아마도 그럴 거예요. 그것도 거의 새거 한 통 넣어드리고 그냥 이 정도 남았고요. 정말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것도 까만 너구리는 디테로 알고 있고 도안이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. 제가 아끼는 디테긴 하지만 <laughs> 또 넣어드렸습니다. 그리고 제가 너무 늦게 보내가지고 이거는 약간 선물? 네, 덤으로 약간 이렇게 너무 귀여운 도안 이렇게 이만큼 남은 거 넣어드렸고요. 너무 귀여워요. 진짜 제가 아끼는 아이지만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렇게 본 물품인데 블러할 것도 엄청 많고요. 양이 10만 5천원어치 들어간 거라서 너무 보여주기가 다 힘들어요. 너무 많아가지고. 그 다음에 이거는 다 덤이에요. 지금 밑에 있는 것들은. 밑에 있는 것들은 다 선물이랑 덤이고, 저기 이것도 다 덤. 또 다 덤. 그리고 이것들도 마테도 다 넣어드렸고, 이거 인스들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. 디테만 해도 15,000원은 좋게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. 이렇게 5통이나 들어가고, 그리고 램박은 꾸준히 받고 있으니까 구매 원하시면은 언제나 말씀해 주시고요. 시아가 구매해준 15,000박 저한테는 <laughs> 큰 손해긴 하지만 또 구성을 마음에 들어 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러면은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안녕.